아, 저는 이제 정산으로 가거든요. 오늘 공 치는 곳은 정산 씨씨. 가기 전에 잠깐 차 프로님 만나서 파-, 차 프로님 차로 바꿔 타고 갈 것 같아요. 정산에서 봐용.
찍는 거야?
짠. 예. 제가 오늘 또 정산 또 처음 와봐가지고 우리 코스 소개는 박 프로님이 해주실 거거든요.
내가?
예. <laughs> 그럼 코스 소개 한번 해주시죠. 예.
일 번 홀?
예.
어, 일 번 홀은 일단은 굉장히 혐오스러운 홀. 일 번 홀부터 급격한 내리막에 어, 좌 dogleg 홀인데요.
파,
어,
파파이브예요?
이렇게 바로 하셔도 돼요?
예.
네, 파파이브입니다.
어, 좌도그렉 파파이브.
네, 자, 사 dogleg을
그 공략법이 혹시 따로 있을까요?
어, 똑바로 치면 돼요, 그냥.
<laughs> 예.
세컨이 조금 까다롭긴 한데 어, 잘 끊어서 치시면 공략대로 치시면 될 것 같아요.
저 오늘 같이 치는 멤버들 소개시켜 드릴게요. 방금 보셨던 박건우 프로님 계시고요. 그리고 <laughs> 혹시 그 놀이공원에 <laughs> 저희 차지훈 프로님이십니다. 아, 아, 모자라신 분 아니에요. 예. 아, 와, 모자라신 분 아니에요. <laughs> 아, 모자라신 줄 아는 거, 아, 모자라신 분 아니에요. <laughs> 예. 아, 그리고 저희 이제 또, 어, 또 특급 게스트를 또 한 분 모셨는데, 아, 아, 뭐야. 아, 나와. <laughs> 저희 특급 게스트를 모셨는데, 프로님, 자기소개 한 번만 해주세요.
안녕하세요. 김현수프로입니다.
<laughs>
아, 진짜 웃긴다, 돈다.
야, 영호야, 쳐라.
아, 쳐야 돼요?
아니다, 아직 저까지 안 가.
아니, 저 안 가, 안 가.
샷. 와, 똑바로인데? 샷.
날 치기네.
아, 이 단점이 어디에서 할 때도 약간 조금 소음이 거슬리나.
와. 오, 나이스. 힘. 됐다. 나이스.
우와. 괜찮아, 영훈아. 네가 버디 할 거잖아.
아이,
아니 아니. 나이스. 오오오오오 올라 올라 올라.
뭐라 그래?
아, 아니 우리 보기 했잖아.
<laughs> 진짜. 아, 이 컨셉이 확실하시네, 이분은. 예?
야, 셔틀 셔틀 드라이브 아니야.
<laughs>